남들보다 힘든 선택을 하는 사람은 자살을 하는 사람도 있겠고, 그 안에 매몰돼서 누군가를 미워하고 증오하면서 사는 사람들도 또 많죠.
그런 선택한 사람들은 어떤 결과를 맞게 될까요?
결국에는 평생.
안녕하십니까. 무의식연구소의 석정훈입니다. 자, 오늘도 수호천사에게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받은 게 있어서 이렇게 기쁘게 여러분들에게 나누게 되었습니다. 특히 이제 과거의 상처 또 트라우마 때문에 괴로우신 분들, 뭔가 알 수 없는 괴로움, 알 수 없는 이유로 괴로움을 자꾸 반복하고 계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좀 봐줬으면 좋겠는데요. 자, 일단 이분의 사연은 어, 일단 뭐 어린 시절에 어떤 경우로 뭔가 좀 생각하기 싫은 트라우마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이분의 최면 상담을 좀 들어갔는데 아니나 다를까 뭔가 이제 그 어린 시절에 트라우마가 나오기 시작하죠. 그 어린 시절에, 어린 시절에 왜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막 자신의 몸을 보여주는 식으로 쾌감을 느끼는 그런 사람을 만나서 너무나 큰 충격을 좀 받은 경험이 있었던 것 같아요. 물론 다행히 그 사건에 뭔가 무슨 다른 일은 있지 않았지만 너무나 어린 마음에 큰 충격을 받은 거죠. 자, 그런데 제가 여기서 주목하고 싶은 부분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 사건도 사건이지만 그것을 그런 마음을 알아주지 못한 어머니에 대한 원망이 너무나 크더라는 거죠. 제가 다른 영상에서 설명드렸지만 왜 이제 그 어린 시절에 이런 여러 가지 트라우마를 겪게 되잖아요. 그런데 그런 사건 자체도 자체지만 그런 사건에 대응해주는 그런 부모님의 반응에 더 많은 상처를 받는 경우들이 은근히 많더라는 거죠. 이분도 좀 그런 경우였습니다. 아무튼 조금 그런 사건도 사건이지만 그런 마음을 알아주지 못하고 헤아려주지 못하는 어머니에 대한 그런 깊은 좀, 어, 원망, 아쉬움, 서러움들이 좀 묻어났었던 그런 상담이 있었고요. 그래서 아이를 키우시는 부모님이시다면 꼭 이런 내용을 조금 유념했으면 좋겠다 싶은 마음에, 어, 이 부분을 좀 넣었습니다. 자, 어쨌거나 이제 이런 좀 트라우마를 좀 해결을 하고 이제 그 미래 최면으로 넘어가서 이제 여러 가지 미래에 자신이 원하는 꿈을 이루는 모습들을 보고 이제 거기서 미래의 내가 되어서 자신을 보는 장면이 있는데, 여기서 뭔가 이 메시지는 이거는 그냥 단순한 메시지가 아니구나. 아, 이게 뭔가, 어, 이거는 조금 수호천사의 메시지가 맞겠구나 싶은 느낌이 들기 시작해서 제가 질문을 던지기 시작했고, 거기서 너무나 중요한 메시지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꼭 여러분들과 같이 나누고 싶었습니다. 오늘, 어, 이 영상 꼭 들어보시고 해설도 꼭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듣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래의 당신이 보세요.
이 아이도 그냥 좀 편안해 보여요.
음, 다행이네요. 좋아요. 앞으로 해주고 싶은 말도 많을 거예요. 그 말을 좀 편하게 전해주시겠어요?
나는 네가 참 대단한 것 같아. 어떻게 그렇게 힘든 일들을 다 겪어내고 다 그거를 참 너의 발전으로 그렇게 만들고 그런 게 나는 네가 너무 자랑스러워.
음, 좋아요.
다른 길로 갈 수도 있었을 텐데 늘 어떤 위기가 올 때마다 그 위기를 잘 극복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준 네가 너무 멋져. 수고했어. 그리고 힘든데도 포기하지 않고 잘 따라와줘서 너무 고마워.
그래요.
너의 미래는 되게 좋아. 그러니까 이제 과거의 기억들을 놓아줘.
음.
그냥 그런 힘들었던 것들은 다 네가 지금 이렇게 멋지게 살기 위한 과정이었을 뿐이야. 음. 너를 단련시키기 위한 사건들이었으니까 이제 거기에서 그것 때문에 아프지 말고 그냥 다 내려놔줘. 그걸 네가 진짜 내려놔야 그 그렇게 밝았던 일곱 살짜리 그 모습으로 네가 살 수 있어. 이미 너는 행복이 네 앞에 있어. 네가 마음만 먹으면 편안하고 행복하게 사랑받으면서 살고 있어. 그러니까 제발 그 과거에 고통스럽고 힘들었던 기억들을 이제는 좀 내려줘.
그 마음으로 좀 꼭 안아주십시오. 그래요. 어, 그래요.
내가 다 알아. 네가 얼마나 힘들고 아프고 외로웠는지 다 알아. 내가 다 알아줄게.
근데 네가 그 문에서 나오지 않으면 너는 십 년 후에도 그렇게 살 거야. 그러니까 제발 그 힘들었고 고통스러웠던 그 문에서 나오렴. 네가 거기서 나오면 너무 편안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어. 그러니 제발 너를 가둬뒀던 그 마음의 짐들과 고통과 외로움들, 그 모든 거를 다 내려놨으면 좋겠어.
그래요. 그 고통스러운 문을 나오기 위해선 구체적으로 어떤 노력이 좋을까요?
과거에 대한 생각을, 과거에 대한 고마움을 느꼈으면 좋겠어.
아,
누구나 다 성공하기 위해서는 각자의 시련들이 있거든. 근데 시련 없이 성공한 사람은 아무도 없어. 그걸 네가 인정해야 돼. 네가 더 단단해지기 위해서 네가 선택한 것들이잖아. 그러니까 이제는 다 내려놔.
음,
그거는 너를 고통스럽게 한 게 아니고 결과적으로 너한테 좋은 선물을 주기 위해 했던 과정들이니까 그냥 힘든 기억들이 떠올리면 감사하는 마음으로 받아줘.
음, 그래요. 이렇게 세상에는 힘든 경험에 기억에 힘들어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혹시 그런 분들에게도 해주고 싶은 말 있으실까요?
누구한테나 다 아픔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요.
그리고 아픔은 아픔이 없으면 성장할 수 없어요. 그리고 우리가 성장할 만큼, 아픈 만큼, 아픈 만큼 성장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아프다고 힘들다고 자꾸 그 안에 매몰되지 말고 조금 더 의식을 키워서 아, 이 어려움이 왜 나한테 찾아왔을까? 긍정적으로 살았으면 좋겠어요.
음,
그렇게 긍정적으로 살면 분명히 아주 보물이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음, 그래요. 혹시 남들보다 더 힘든 선택을 하는 경우도 있나요?
남들보다 힘든 선택을 하는 사람은 자살을 하는 사람도 있겠고 그 안에 매몰돼서 누군가를 미워하고 증오하면서 사는 사람들도 또 많죠.
음, 그런 선택을 한 사람들은 어떤 결과를 맞게 될까요?
결국에는 남을 평생 탓하면서 지옥 속에 사는 것 같아요.
음, 그래요. 이 지옥은 어떤 지옥일까요?
자기가 컨트롤할 수 없는 삶.
아,
피해자. 나는 늘 내 삶에 피해만 받았다고 생각하는 삶.
음,
그러면서 남을 미워하게 돼요. 분노하게 되고 싫어하게 되고.
음, 음. 그러면 이런 피해자의 삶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인정해야 돼요.
음,
다 이유가 있어요.
음,
나한테 그 사건이 온 이유가 있어요.
음,
그냥 그걸 받아들이고 감사하고, 감사하면
음, 음.
그러면 그 힘들었던 게 더 큰 선물로 바뀌어 있을 거예요.
아, 아, 그래요, 그래요. 혹시 상담을 하고 있는 저에게 해주시고 싶은 말도 있으실까요?
고맙습니다. 힘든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줘서 고맙고, 그리고 그런 고통스러워하는 사람들이 자기 속에 빠져 있어서 힘들거든요.
음,
근데 그런 이야기를 들어주고 좀 더 큰 시선으로 세상을 볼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줘서 고맙습니다.
음. 혹시 제가 주의하거나 노력해야 할 부분도 있을까요?
더 많은 사람들이 빨리 상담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에휴,
너무 아프고 힘들고 그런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막막해서 괴로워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그게 너무 마음이 아파요.
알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에게 꼭 당부하고 싶은 말 해주시고 마무리 지어주시겠어요?
너는 진짜 멋진 아이야. 너무 멋지고 대단하고 사랑스럽고 너무 괜찮은 아이야. 네 안에 사랑을 조금 조금씩 더 키워서 사람들한테도 그 사랑을 좀 나눠줬으면 좋겠어. 대신 네가 힘들지 않을 정도로만 너를 희생하면서 누구를 케어하는 게 아니고 온전히 네가 할 수 있는 만큼만, 네 마음이 기뻐하는 만큼만, 네 마음이 허락하는 만큼만 사람들한테 사랑을 베풀어. 네가 가지고 있는 거 다 주고, 그러고 나서 힘들어하지 말고 네가 줄 수 있는 만큼만 그 선에서만 사람들한테 마음을 주고 위하고 그러면 괜찮을 것 같아.
그래요. 앞으로 다시 당신을 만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항상 내 옆에 있대요.
음, 그래요.
자, 이제 마무리하기 전에 가장 좋았던 장면을 다시 봅니다. 하나, 둘, 셋.
일곱 살짜리 아이가 아주 밝게 까르르 웃어요.
음, 음,
너무 사랑스럽고 걱정 근심이 하나도 없어요.
음, 음. 자, 이 좋은 느낌으로 기분 좋고 상쾌하게 깨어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가지 세워드릴게요. 깨어납니다. 하나. 자, 그래요. 어떠셨나요? 어, 조금 길게, 어, 들었을지 모르겠는데, 어, 이런 겁니다. 정말 저에게, 개인적으로 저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그 메시지들이 몇 가지 있어서, 그리고 여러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꼭 이, 이 음성을 같이 나누고 싶었습니다. 몇 가지 중요한 포인트가 있었죠. 만약에 그 과거의 그런 상처나 기억들, 아픈 기억들 있잖아요. 그런 거에 얽매여 자꾸 살다 보면 그런 것들을 이제 덜어내고 이겨내라. 그리고 빠져나오라는 얘기를 나오죠. 그걸 어떻게 표현하냐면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이제 그 문을 열고 나와라. 나오기만 하면 된다. 그런데 만약에 그 문을 열고 나오지 않으면 십 년이 지나도 너는 계속 그렇게 불행한 괴로움을 겪게 될 것이다. 이런 말이 나오잖아요. 이 부분이 너무나 좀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그 직전 영상에서의 그 설명도 그런 게 있었잖아요. 우리의 삶은 뭔가 이렇게 놀이동산에 있는 귀신의 집 같은 그런 것을 지날 때가 있다. 근데 그것이 너무나 실감나게 만들어서 그 안에 있을 때는 너무나 괴롭고 고통스러워서 주저앉게 될지도 모른다. 하지만 거기서 주저앉지 마라. 그냥 거기서 걸어 나오기만 하면 된다. 걸어 나오기만 하면 또다시 즐거운 여러 가지 행복한 놀이기구와 어트랙션이 있는 곳으로 나올 수 있다. 제가 이런 설명을 들었는데 그것과 너무나 좀 유사한 설명이었던 것 같아요. 그 문을 열고 나오기만 하면 된다. 자꾸 거기에 얽매여서 그것을 붙잡고 있으면 계속 거기에 이제 빠져들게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어, 뭔가 이렇게, 어, 잘못된 선택, 이런 괴로움을 자꾸 반복하게 되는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라는 질문에 이런 얘기가 나오죠. 자신을 피해자로 만들고 계속 그 피해자가 되는 삶을 선택하는 것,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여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 정말 살다 보면 이런 분들, 이런 것 때문에 삶이 더 괴로워지는 분들, 더 괴로운 삶을 끌어당기는 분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을 제가 알게 됐습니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잘못된 끌어당김이죠. 뭐냐면 우리가 뭔가 삶에서 안 좋은 일을 당하거나 뭔가 피해를 당하게 되면, 실제 그런 피해를 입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어떤 좀 의도적이든 의도치 않았던 누군가에게 피해를 당하고 원망하게 되고 미운 사람들이 우리 주위엔 꼭 생기게 마련이잖아요.
자, 그런데 그런 피해를 당했을 때, 자, 우리 마음은 어떤 반응을 보이나? 우리 무의식은 어떤 반응을 보이냐? 일단 누군가에게 나에게 피해를 줬어요. 밉잖아요. 그죠? 굉장히 밉죠. 어? 그리고 복수하고 싶고 막 그 증오하는 마음이 생기죠. 그렇죠? 자, 그런데 여기서 어떤 마음으로 진행이 되냐면, 자, 그 사람이 밉잖아요. 계속 미워하고 싶죠. 계속 비난하고 싶죠. 그렇죠? 그 마음이 무엇을 만들어내느냐? 더 미워하기 위해서는 내가 더 비참해져야 됩니다. 내가 비참해져야 더 미워할 수 있잖아요. 내가 갑자기 삶이 좋아지면 그 미워할 수 있는 동력이 사라지잖아요. 남들이 그 사람을 비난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내가 잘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의식적으로 그렇다는 것이 아닙니다. 무의식적으로 나도 모르게 그 사람을 비난하고 미워하고 증오하고 싶은 마음이 내 삶을 더 괴롭게 만듭니다. 왜? 더 미워하고 더 증오하고 싶어지니까. 이런 피해자의 감옥에 갇히는 분들이 너무나 많더라는 겁니다. 그 사람이 잘못했으니까 그 사람이 해결해야지. 이제 나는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 사람이 내 인생을 좌우하게 돼버리는 거죠. 그 가해자가. 자, 이것이 뭐 그 가해자, 나쁜 짓을 한 사람들을 용서하라, 무조건 용서하라, 뭐 그 사람들이 다 뭐 두둔하자고 이런 말씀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들은 그 사람 나름의 인과 법칙에 따라서 자신이 행한 대로 다 받을 것이고 자신이 행한 대로 다 그 죄값을 치러야 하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바로 여기서 내 인생이 더 불행해지느냐 아니면 이것을 극복하느냐, 갈림길이 오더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분이, 이 수호천사가 어떤 설명을 해주나요? 그런 괴로움을 내 것으로 인정하고 그런 것들이 나에게 온 이유를 오히려 감사하고 받아들이면 그것이 오히려 더 큰 선물이 된다. 이런 표현을 쓰잖아요. 자, 이것을 어떻게 설명하고 싶냐면 이분의 이 내용이 이런 말이 나오죠. 시련 없이 성공한 사람은 없다. 그죠? 시련 없이 성공한 사람은 없다. 이런 말이 나오죠. 모든 성장에는 고통이 수반된다. 자, 뭘 말하는 걸까요? 자, 여러분이 지금까지 경험한 그 괴로움과 고통, 시련, 이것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이것이 여러분들을 평생 가두는 감옥이 될 수도 있을 것이고, 이것을 여러분들이 성공을 위한 어쩔 수 없는 과정으로 보신다면 이것이 여러분들을 성공으로 이끌어서 오히려 더 큰 선물과 복을 줄 수 있다는 것. 똑같은 시련인데 이 시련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삶은 백팔십 도 달라질 수 있다는 것. 바로 이 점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너무나 이 메시지가 좀 함축하는 메시지가 중요해서 여러분들이 꼭 이 메시지를 좀 봐줬으면 좋겠는데요. 물론 지금 뭐 괴로운 경험을 하고 계신 분들에게 이런 것들이 와닿지는, 막 가슴에 와닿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너무나 괴로우니까. 그리고 계속 그것을 비난하고 그 다음에 저주하고 하고 싶은 마음 분명히 생길 겁니다. 당연하죠. 당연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 괴로움에 머물고 싶으신 건가요? 빠져나오고 싶으신 건가요? 그리고 그 괴로움을 괴로움으로 끝내버리실 것인가요? 오히려 여러분들의 삶을 뭐 한 단계 올릴 수 있는 자양분으로 선물로 여기실 것인가요? 바로 그 작은 마음의 차이가 앞으로 여러분의 남은 삶을 달라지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늘 산이 높으면 계곡도 깊은 법이잖아요. 어쩌면 여러분들은 더 큰 산을 오르기 위한 어쩔 수 없는 과정을 지나고 있는 것일지도 모른다는 것이고, 이것은 이미 여러분이 태어나기도 전에 여러분의 영혼이 스스로 선택한, 자발적으로 선택한 그런 길일 수도 있다는 것. 그리고 이것은 그렇기 때문에 영원하지 않다는 것. 여러분들이 마음만 먹으면 그 문을 열고 얼마든지 나올 수 있다는 것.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할까요? 그저 그것을 겸허히 받아들이고 오히려 기쁘게 받아들이고 그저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뚜벅뚜벅 걸어 나오기만 하면 언젠가 그 귀신의 문의 집을 나와서 더 밝고 즐겁고 유쾌한 세상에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을 것이라는 것. 바로 그 점을 말씀드리고 싶어서 오늘 영상을 이렇게 기쁘게 전하게 되었습니다. 자, 뭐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그 예전에도 좋은 영상이 많이 있으니까 같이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괴로움에서 벗어나 그 원하는 것을 찾고 그 꿈을 이룰 때까지 늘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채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무의식연구소의 석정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